최고의 미드필드 지네딘 지단. 지네딘 지단은 축구 역사상 가장 빛나는 별 중 하나로 그의 경력은 단순한 기록을 넘어 축구에 대한 이해와 영향력의 새로운 기준을 제시했다. 1998년 프랑스 월드컵에서 지단이 기록한 결승전 두 골은 전 세계 축구 팬들에게 잊혀지지 않는 순간으로 당시 프랑스 대표팀의 첫 월드컵 우승에 결정적인 역할을 했다는 점에서 중요하다. 주로 공격형 미드필더로 활약한 지단은 그의 탁월한 볼 컨트롤, 게임을 만들어가는 능력, 그리고 결정적인 순간에 나타나는 결정력으로 유명했다. 지단의 클럽 경력, 특히 레알 마드리드에서의 성공은 그가 클럽 레벨에서도 성공을 거둔 몇 안 되는 선수 중 하나임을 보여준다. 지단은 다시 2002년 FIFA 월드컵과 200년 UEFA 유럽 챔피언십 우승을 포함하여 여러 주요 대회에서 프랑스 대표팀을 대표했다. 요약하자면 지네딘 지단의 축구 경력은 그가 단순히 기술적으로 우수한 선수를 넘어 경기를 이해하고 조직할 수 있는 비범한 능력을 갖춘 축구계의 전설로 남을 것임을 확실히 입증한다.